계룡산에 위치한 한 굿당. 굿을 준비하는 분주한 손길이 가득한 이곳에서 그도 함께 준비가 한창이다.
음, 오늘 계룡산에서 어, 제자, 제자의 진접굿 맞이 이 행사를 하는 어, 날인데요.
진접굿은 신굿 중에서도 무당에겐 제수굿이라 불리기도 하는 공개적인 분위기의 굿이며 모시고 있는 신들을 위한 절기의 행사라고 볼 수 있겠다. 진접굿을 할 때에는 스승과 제자, 단골 신자들이 여럿 모인다. 비교적 자주 행해지며 가까운 사람들이 모여 올리는 진접굿은 일종의 화합을 다지는 신굿이라고 할 수 있다. 그는 제자와 함께 낮부터 한밤이 될 때까지 계속 타령과 경을 읊으며 진접굿을 진행했다. 한참을 쉼도 보이지 않는 그의 북과 꽹과리 소리에 제자는 열심히 신께 절을 올리며 기도를 드린다. 그렇게 종일 치러진 굿이 막바지에 다다르고 이후 우리는 그의 제자 중 한 사람에게 태극도령에 대한 사연을 들어보기로 했다.
음, 안녕하세요. 저희, 저는요, 저희 선생님 만난 지가 이제 일 년 됐는데, 제가 너무너무 힘들었을 때 선생님 만났어요. 그, 저는 너무너무 고마우신 분이고, 저 삶을 바꿔주신 분이에요. 왜 제가 금전적으로도 많이 힘들었고, 너무너무 힘들 때 저를 도와주신 분이 저희 태극도령님이세요. 저 아픈 거를 잘 알고, 금전적으로도 너무너무 잘 알아서 저한테 너무너무 많이 도움을 주셨고, 몸이 너무 아팠는데 선생님이 저를 도와주셨고, 매일같이 저를 데리고 산도 다니시고, 꼭 집어서 이것다 저것다 말씀을 안 해주셔도 본인이 느끼게끔 그 인도를 해주시는 분이고, 저는 정말 정말 선생님 너무너무 잘 만났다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저도 선생님한테 표현을 안 했어요. 근데 항상 감사한 마음, 정말 제자들 많겠지만 저는 항상 이렇게 생각해요. 저희 선생님 같은 분이 만나야 바르게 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사월 십사일 국회의원 회관 대강당. 국회의원을 비롯해 유명 인사들이 모여 시상을 하는 이곳. 그 수많은 대열에 태극도령이 함께 서 있다. 그는 매일 곱게 차려입던 한복이 아닌 말끔한 정장 차림으로 이곳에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이, 이 반, 일. 네.
잠시 후 축하 공연이 시작되고 스마트폰에 그 찬란한 공연을 담고 있는 그의 모습은 여느 사람 좋은 이웃과 다른 바 없어 보인다. 그렇게 국회의원 회관 대강당에서 그는 이 자리에 앉은 자신의 과거를 돌이켜보기도 현재를 충실히 생각하기도 했다. 여러 유명인들의 공연에 이어 수상을 위해 등장한 사람은 배우 김혜선 씨.
목소리가 좀 감기가 와가지고요. 좀 변, 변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굉장히 너무나 큰 상을 제가 받는구나 하고 너무 어, 감사드리면서 되게 영광스러웠어요. 어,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주동담 대장님 이하
잠시 후 배우 김혜선 씨의 수상이 끝나고 체면을 차리기보단 평소처럼 넉살 좋은 태극도령은 배우와 함께 사진도 빼놓지 않았다.
안경을 쓰셨어요. 얼마나 열심히 공부하시고 공부하시다 보니까 새분답고 공교롭게 안정을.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그런 그 국회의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의원님도 앞으로도 멋진 활동 부탁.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촬영 끝났습니까?
사람다움을 놓지 않는 순수한 모습이 이 자리에 있게 했던 것일까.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윽고 그의 차례가 돌아왔다.
사회봉사 공헌특별인사 성명 송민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기념사진 촬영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을 해주신 주동담 대회장님과 이창열 전성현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엄숙하고 차분함을 유지하며 그는 수상을 마쳤다.
네, 두 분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이두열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리로 돌아와 다시금 장난스레 손으로 브이를 해보이는 태극도령.
네.
행사가 끝나고 빛나는 상패와 함께 기념 촬영을 마친 태극도령. 우리는 그에게 수상소감을 들어보기로 했다.
음, 오늘 이월 십사일 날 토요일 날, 어, 국회의사당, 어, 국회회관에서, 어, 이렇게, 어, 아주 좋은, 어, 상을 수상을 하게 돼서 대단히 감사하게, 에, 생각하고요. 음, 사회공헌 대상을 받았는데, 어, 좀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하고, 어, 소통하면서, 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어, 받아들이고 조금 더 열심히 진중하게, 에, 많은 분들을 위해서, 어, 또 국민들을 위해서 뭐 작은 힘이나마, 어, 열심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 상담하고, 어, 제 역량껏, 어, 기운을 좀 넣어드리겠습니다. 음, 또 이렇게 또 불러서 불러주시고 추천해 주시고, 어, 이렇게 의미 있는 상을 에, 주셔가지고 대단히 조금, 음, 감사하고 조금 이제 영광스럽습니다. 음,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어, 태극 도령이 되겠습니다. 어, 관심 가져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국민을 위해 작은 보탬이 되고자 하는 태극도령. 자신의 바람을 위해 노력하고 실천하며 그는 그렇게 언제나처럼 매일을 살아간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녹색시대 권성국입니다. 요즘은 뭐 녹색시대라고 하는 거는 이제 너무 이제 올드해졌고, 요즘은 이제 김정민, 박상민 씨 해가지고 허스키 브라더스에서 요즘 신곡 무한우정으로 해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또 태극도령 또 송민호 군은 어, 저하고 또 오래 전서부터 또 국내 뭐 형 동생으로 이렇게 지내고 어, 그렇던 사이인데 오늘 또 우연치 않게 오늘 이 자리에서 만났습니다. 어, 우리 태극도령 어, 송민호 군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어, 정말 가정에 두루두루 행복하시고 아주 평안한 그런 어, 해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그리고요, 권성국 님도 관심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 여자가 다섯 번째 이별을 하고 산속으로 머리 깎고 완전하게 떠나버렸대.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쾌 상쾌 통쾌 그리고 사랑하니까 빠이빠이 가수 소명입니다. 어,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우리 송민 우리 어, 님하고는 저하고는 굉장히 절친입니다. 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소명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늘 좋은 일 많으시기 바랍니다. 자, 파이팅!
네가 있어 행복해. 네가 있어 웃음져. 그대는 내 자기, 그대는 내 사랑. 이 못난 알기에 희생을 그리 그대 있어 너무 좋아. 잘해주라 약속해놓고 잘해주지도 못하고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 자기 있어 행복해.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 자기 있어 행복해.
끝까지 하려고. 다음은 초대 가수 어, 사랑은 돈보다 좋다.